자, 집에 자녀를 둔 부모님들, 이 포켓몬, 에스피씨의 이 포켓몬 캐릭터 빵을 구하기 위해서 편의점을 돌아다니시던 경험 대부분 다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저도 이 둘째 때문에 밤 열 시까지 돌아다녔습니다. 이 에스피씨 그룹이 이 포켓몬 마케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한남동의 한 매장에서 이 캐릭터를 적용했는데 매장 일평균 매출이 열 배 이상 늘었습니다. 박주영 기자입니다.
서울 한남동의 한 아이스크림 가게, 육 층 규모의 매장에 포켓몬 캐릭터 인형과 장난감들이 가득합니다. 포켓몬 몬스터볼 볼풀장에서 놀 수도 있고 피카츄 네온사인 아래서 사진을 찍거나 피카츄를 테마로 네컷 사진도 찍을 수 있습니다. 에스피씨그룹이 배스킨라빈스 하이브 한남에 포켓몬 위드 하이브시티를 오픈했습니다.
포켓몬 하이브시티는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어린이 고객뿐만 아니라 가족 고객들에게 즐거운 브랜드 경험을 선사하고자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포켓몬을 모티브로 한 다양한 아이스크림과 디저트, 그리고 굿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에스피씨그룹은 지난 이월 에스피씨 삼립을 통해 포켓몬빵을 재출시하고 지난달에는 제품 라인업을 확대하며 포켓몬빵 공급량을 늘렸는데요. 포켓몬 캐릭터만 활용했다 하면 모든 제품이 주목을 끄는 것은 물론 흥행까지 이어지자 한우물 파기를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육 층의 한남동 매장 전체를 포켓몬시티로 꾸민 것인데요. 한 매장에 배스킨라빈스 외에도 던킨, 삼립을 함께 입점시키고 다양한 포켓몬스터 제품을 소비자들이 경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남동 매장은 포켓몬 캐릭터 적용 이후 일일 평균 매출 상승률이 열 배 이상 늘었고 어린이를 동반한 주말 방문객은 약 천오백 명에서 천칠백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에스피씨그룹은 포켓몬 아이피를 활용한 마케팅을 빵에만 한정하지 않고 다양한 상품군으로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앞으로도 자사 제품에 대한 고객분들의 말씀 그리고 요구 이런 것들을 반영해서 신제품이나 프로모션을 준비하고 있고요. 포켓몬빵 관련돼서 재밌는 콘텐츠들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한편 에스피씨그룹은 이천이십일 년 이조 구천사백칠십억 원의 매출을 기록해 전년 대비 십오 점 구 퍼센트 상승하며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한 바 있는데요. 시장에 내놓는 신제품들이 잇따라 히트를 치면서 올해 식음료 매출 삼 조 클럽의 네 번째 멤버로 가입할 것이라는 전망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박주연입니다.